첫인상이 너무 푸근하세요. 웃상이라고 하잖아요.
네.
미소, 웃는 상.
입춘대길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아, 네.
춘천에서 살면 대, 대길한다. 제 이름이 또 재수예요. 재수가 좋다는 거예요.
아,
아,
물로 에너지를 만드는 일을 해요. 잼잼 놀이터라는 걸 만들었는데 반려동물 산업하자.
음.
문화예산을 이만큼 늘려놨어요. 천억까지. 아, 이런 뜻이에요.
어, 어.
어, 아 진짜로요?
네, 네. 그럼요.
춘천의 품격!
품격!
하나씩.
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음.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된다.
아, 그럼요.
우리가 지금까지 리더를 만나면서 한 번도 리더가 일하는 곳에 가본 적이 없어요.
그렇네요.
하지만 오늘은 호랑이를 만나기 위해서 호랑이가 일하는 곳, 이곳에 왔습니다.
네.
이곳이 어디냐? 바로 춘천시청.
아, 춘천시청. 그럼 오늘의 만날 리더분도 춘천과 관련이 있는 이분이겠네요.
네. 그러겠죠?
제가 이분에 대한 소문을 딱 들으니까 이분이 나 춘천 살아요 라는 책도 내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제목이 재미있네요.
어, 어디 사세요?
나 남양주 살아요.
<laughs> 저는 서울 살아요.
하나 씨는? 아, 나 서울 살아요.
서울, 서울 살아요.
그럼 우리도 뭐 책 하나씩 냅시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애착이 있어야 가능한 건데 어때요?
네.
애착 있으세요, 남양주에?
어, 저 남양주시 홍보대사입니다.
아, 정말요?
예, 남양주시 경찰서 명예경찰.
아, 명예경찰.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의 만날 리더분도 이 춘천에 대한 애착이 남다르신 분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궁금해지네요.
음.
좋습니다. 그러면 호랑이 만나러 출동! 시민이 시정의 중심이고 주체이고 기준이다. 시민의 자부심과 자발적 에너지를 원동력으로 춘천을 발전시켜 나가는 리더
약자가 살기 좋고 노동자가 존중받는 춘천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발벗고 달려나가고 있는 춘천의 수장.
이재수 춘천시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춘천시장 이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아니, 저는 시장님을 그 책에서
네.
네.
간접적으로 뵀어요.
어, 나 춘천 살아요.
나 춘천 살아요.
아,
네네.
그 구절을 보면은 나 춘천 살아요.
네.
나 춘천 살아요.
음.
골목길마다 행복감이 넘쳐나면 재수는 너무 행복하다.
음.
뭐 이런 식으로 써져
오,
어, 그,
있거든요.
그걸 다 외우시네요?
진짜 읽었네.
어, 진짜 읽었네요. 어, 저도 그냥 읽은 척 한 줄 알았더니.
<laughs>
네네.
근데 첫인상이 너무 푸근하세요. 예, 그, 그, 웃상이라고 하잖아요.
아, 그래요?
네.
예.
네, 미소, 웃는 상.
네.
네.
아, 근데 제가 조금 어색했던 게 우리 도시에서는 이제 시장이 그 모든 걸 이끌어가는 과거와 다르게
네.
네네.
이제 시민이 이끌고 시장은 이제 받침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겠다 했거든요.
음.
그래서 리더라는 말을 제가 시장에 대해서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음.
아.
어.
근데 지금 리더, 수장 이런 말을 쓰니까
아, 네네.
네.
아, 굉장히 또 그게 낯서네요.
아.
아, 그러시구나.
<laughs> 처음에 제가 얘기할 때 제 말들이 굉장히 낯설어했어요.
어.
시장이 이끄는 도시가 아니라 시민이 이끄는 도시를 만들겠다.
음.
이 말들이 굉장히 불편해하거나 조금 이렇게 어색해했는데 이제 거꾸로가 됐네요.
네. 아, 그러면,
<laughs>
네.
어, 저희 프로그램 제목이 리더의 품격인데, 이번 그 이재수 춘천시장님 편부터 프로그램 제목을 바꾸겠습니다.
네.
아까 받친다고 하셨으니까 리더의 품격이 아니라 받침의 품격으로, 받침의 품격으로.
<laughs>
받침의
예, 예. 프로그램 제목을 바꾸겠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네.
<laughs>
<laughs> 그렇게 바꿔주시니까 제 다음 멘트가 있어요.
예.
근데 다음 멘트를 이렇게 바꿔서 해야 되잖아요.
예, 뭐예요?
오늘 받침의 품격에서 만난 리더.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저희 리더의 품격에서 만난 리더 우리 이재수 춘천시장님의 머릿속에 또 어떤 메시지들이 있는지
네. 음.
네, 네, 네.
저희의 공식 코너입니다.
그렇죠.
리더의 메시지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첫 번째 메시지부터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메시지는
시민이 주도하는 나 춘천 살아요.
음.
첫 번째 메시지부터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메시지는 시민 중심입니다.
아, 시민 중심.
음.
시장님께서 시정을 어, 운영하실 때 시민의 목소리를 듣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사실인가요?
그 시민의 목소리를 듣는 것 물론 이제 중요하지만 이제 그걸 좀 넘어서면 이제 시장이 또는 시정부가 시공무원들이 이끄, 이끄는 시대는 지나갔다 이렇게 봐요.
음.
그래서 시민이 주도하는 지역사회로 근본적으로 전환을 하자는 거죠. 그래서 시민 스스로가 자기 행복을 자기들이 찾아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이 시민 중심 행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시민주권위원회와 그 전국 최초 마을자치지원센터 개소 등 관련된 얘기도 좀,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시민 주도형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절차도 바꿔야 되고 또 어떤 우리가 진행해야 될 방법론도 다 달라져야 돼요.
네.
그래서 달라지는 이런 모든 것들 또한 시민들이 스스로 결정하게 하려고 시민주권위원회가 만들어졌어요.
음.
어, 네.
근데 이분들이 조금 전에도 회의하다 봤는데 해야 될 얘기가 너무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하나하나 촘촘히 설계해가는 시민주권위원회가 어쩌면 우리 도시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원회고요.
네.
그건 이제 시 정부 전체 차원의 이야기라고 한다면 마을에는
음.
네.
마을 단위별로 어, 자기들의 동네 문제들을 해결하는 또 이렇게 모임과 그런 어떤 형식들을 갖기 시작했는데 그 마을 주민들이 동네 의제를 스스로 설정을 해요.
음.
어, 우리 동네에서 정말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행복해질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네.
의견을 낸 걸 가지고 또 어, 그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총회라고 하는 걸 통해서 투표를 통해서 결정을 해요. 그렇게 해서 결정된 걸 시장이 따르는 방식이죠.
네네.
그러니까 완전히 방향이 달라진 거죠.
음.
우리 시장님께서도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실 것
알겠습니다.
네.
같아요. 네, 어떠신가요?
생활 속에서 겪고 있는 불편들이 한두 개가 아니죠.
네네.
근데 그 불편을 해소하는 방식을 아, 그전에는 뭐 절차도 많고 까다로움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온라인에서 시정부에 전달하면 그것을 바로 접수해서
음. 음.
음.
저희가 물론 그걸 뭐 다 들어드릴 수 있는 건 아니고 합리적 과정을 거치지만 그래도 겪고 있는 불편이라고 하면 바로 해소할 수 있는 건 다 바로, 바로 해소하고 예산을 많이 필요로 하는 거거나 어, 또는 새로운 어떤 제도까지 같이 바꿔야 될 것이면 그것을 결정하는 위원회를 만들어 가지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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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절차를 거쳐서 바로 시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춘천 시민들도 이 춘천시에 대한 사랑이나 애착이 남다를 것 같은데 그걸로 뭐 만들어낸 여러 가지 뭔가 뭐 시스템이 있을까요?
음. 시스템? 음.
아, 정말 제가 놀라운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이 놀이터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네.
음.
그 내가 제가 이제 시장이 되기 전서부터 늘 아이들한테 좀 미안했어요. 왜냐면 아이들이 놀 곳이 없잖아요.
음.
뭐 길거리에서 놀으려고 그러면 자동차가 와서 빵빵 대죠. 질주하는 자동차 앞에 애들이 다칠까 봐 부모들은 거기 절대 나가 뛰지 못하게 하죠.
네.
그래서 아이들에게 정말 제대로 된 놀이터 하나 만들어 주겠다 했는데 그동안 놀이터 만드는 방식이 그냥 제품 찍어내듯이 한 이, 삼 주 만에 탁탁 만들어지는 거예요. 붕어빵 찍어내듯이 만들어 놓은 그 놀이터 가고 싶겠어요. 그래서 외면, 그것 또한 외면했죠.
네.
그래서 아이들 보고 또 어른들, 아이 엄마하고 한번 놀이터를 만들어 보세요 얘기를 해봤어요.
음.
음.
그랬더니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물론 일, 이 주 만에 만든 게 아니라 무려 이 년이 걸렸어요.
음.
이 년 동안 거, 한 거두리에 있는 삼천 평 되는 땅에 잼잼 놀이터라는 걸 만들었는데 제가 아주 폭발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 야.
아, 네.
그래서 제가 기적의 놀이터라 그래요.
우리 이재수 시장님 두 번째 메시지도 한번 공개해 볼까요?
네, 바로 한번 공개를 해보죠.
네.
두 번째 메시지도 기대가 되는데요. 두 번째 메시지는 자연 중심입니다.
네. 자연 중심. 지금 저희가 어, 만나고 있는 이 만남의 장소 이 뒤편에도 보면 이 시청 건물인데도 불구하고 자연이에요.
음, 여기도. 음.
자연이 조성돼 있고, 예.
그리고 춘천 하면 또 이 삼악산, 굴봉산, 그리고 소양강, 뭐 의암호 물레길 같은 자연중심 관광지가 많잖아요.
네네.
네, 춘천시에서도 녹색 환경을 지켜나가기 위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어떤가요?
지난 한 삼십 년 동안에 도시가 형체가 막 바뀐 게 있어요. 구릉이 까여서 아파트로 변하고, 또 이렇게 공원 있었던 숲이 어느 날 댕강댕강 다 짜잘나서 민둥산이 돼버리기도 하고, 정말, 아, 정말 미안한 것은 우리 후손들이에요.
음.
미래 세대 사람들한테 이건 그 이렇게 한 것은 범죄와 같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복원하는 일을 에, 제가 이제 시장이 되면서부터 하기 시작한 게 자연 중심이라는 표현을 쓴 거겠죠.
음. 아, 그래서 일억 그루 나무 심기 프로젝트나 뭐 시내버스 무공해차 교체 사업을 벌이신 거군요.
음.
그것, 그것도 이제 우리 도시가 생각보다 여름이면 뜨겁습니다.
음.
아주 뜨거워요. 복사열 때문에 열섬 현상이 일어나는 건데, 이것도 줄이기 위해서라도 나무를 이제 아주 많이 심고 있는데, 제가 작년 올해 심은 것만 해도 연간 한 이백만 그루 이상
음.
어, 네.
심었으니까 굉장히 많이 심었죠.
네.
기후변화라고 하는 이것도 지구 재앙들이 지금 서서히 다가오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 서서히란 말보다는 정말 이미 다가왔다는 거 아니겠어요?
네네. 네.
그래서 어, 이 위기로부터 우리가 탈출할 수 있는 것은 탄소 배출을 이제 멈춰야 하는 때라는 거예요.
네네.
탄소 배출을 가장 많이 하는 게 뭐죠? 춘천 같은 데에서는 자동차 배기가스예요.
네네.
여기서 탄소가 이십육 퍼센트나 아, 나, 나, 나오고 있다는 건데, 이걸 줄이려면 도로에 자가용을 덜 타게 하는 다양한 장치를 만들어야 돼요.
음.
그 중에 하나가 대중교통이고, 그다음에 자전거를, 외곽 지역은 자전거 타는 정말 훌륭한 공간이 너무 많은데 도심안으로 들어와서 타는 곳이 없어서 탈 수가 없어요.
음. 네. 음, 음.
네.
왜냐하면 자전거 도로가 못 만들어졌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자전거 도로를 도심 안으로 끌어들이고, 또 도시가 이렇게 걷기 행복한 도시를 만들어서 자동차보다는 걷는 공간들을 새로 만들어 가고 있죠.
네. 반려동물과 함께 산책 다니기가 좋잖아요.
네네.
네.
이 춘천에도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음.
뭔가 아이디어를 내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하고 의논하다가 춘천처럼 청정하고 뭔가 이렇게 자연의 품격이 있고
네.
음.
도시가 갖고 있는 생명성 있는 이런 이미지 도시에서 적합한 미래 산업이 뭘까 할 때 반려동물 산업하자,
음.
음.
이런 얘기를 제안해요. 그래서 제가 반려동물 동행도시로 지지난해에 선포를 합니다.
음.
그러고 나니까 이제 정말 반려동물 <laughs> 키우는 사람들이 춘천을 많이 찾고 있어요.
네.
뭐 여행 코스로도 반려동물과 함께 여행하기 좋은 도시를 우리가 준비도 해놓고 있고, 강아지 테마 숲도 테마파크예요. 춘천에 있고요.
반려견과 함께 거주하고 싶은 마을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고,
네.
음.
또 치료를 위한 반려견 종합병원도 강원대학교 마침 수의학과가 있어서 함께 만들어가는 준비도 하고 있다 말씀드리죠.
네.
음.
그러니 안 올, 안 이사 올 리가 없죠.
이 산과 강을 활용하는 사업들을 많이 하는데
음.
네네.
춘천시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제 구호가 뭐냐면 우리에겐 산이 있다. 우리에겐 강이 있다.
음.
음.
이게 <laughs> 뭐냐면 우리의 자원으로 행복한 도시를 만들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자원이 물이 많은 사람들이 와서 함께 즐겁고 놀고 어, 그런 유쾌한 공간이기도 하고, 그 속에서 또 자원화해서 물로 에너지를 만드는 일을 해요.
네.
어,
음, 네.
음.
그걸 수열 에너지기다라고
수열 에너지.
아, 수열 에너지.
하고, 물을 과학화해서 어, 물을 통한 어, 새로운 어떤 전환된 사업들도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는 그런 내용도 있고요.
어.
산이 주는 그 힐링, 뭐 또 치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원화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산에 갖고 있는 산림자원이라는 것들도 고급화하면 그거 자체가 굉장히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거든요.
네네.
그런 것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음. 정말 알면 알수록 매력적인 도시가 춘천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계속 이야기를 들으니까 빠져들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세 번째 메시지도 네.
네. 그래요. 마지막 메시지 한번 볼까요?
네, 너무나 궁금한데 마지막 메시지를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세 번째 리더의 메시지는 바로 문화 중심입니다.
문화 중심. 그렇죠. 춘천하면 뭐 명실상부 국내외가 인정하는 문화도시죠.
음.
네. 시장님께서 뭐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한번 자랑 한번 해주시죠.
네. 문화도시 춘천 대신 다른 도시 이름을 갖다 붙인다는 게 다 어색하죠? <laughs> 별로 안 믿으시는 것 같은데 사실 그래요.
<laughs> 문화도시 춘천.
근데
저희는 엠씨라 중, 중립적인 입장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laughs> 네.
네네.
춘천에 왔으니까 편파적으로 춘천에 대한 얘기하셔도 돼요.
네.
근데 어, 이게 사실은 그냥 얻어진 게 아니고
<laughs>
음.
대체로 문화예술축제라고 하는 게 서울, 인사동, 뭐 주로 이제 그쪽 지역에서
네네.
음.
대학로 뭐 이런 데서 문화꽃이 피우고 사람들을 오히려 서울로 다 불러 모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지역 문화의 독특한 자기 문화 어떤 그, 그런 상황을 못 만들어냈었는데
음.
음.
지역에서 축제를 만들고 전국에 있는 사람을 불러오는데 성공한 게 바로 인형극 축제였고, 또 하나가 있어요.
네.
마임 축제.
판토마임 축제.
음.
예, 마임 축제도 전국을 넘어서 전 세계인들을 불러 모으고 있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이 인형극제와 마임 축제가 대박을 치면서 소위 지역 예술 문화라고 하는 것이 꽃을 피운 게 춘천이 처음이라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어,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야, 대한민국에 이, 이, 이런 도시 없다.
음.
그래서 정부가 직접 문화도시라는 이름을 붙여줘요.
제가 연극영화과 출신이다 보니까 학교 다닐 때 마임 또 수업이 있거든요.
음,
예,
아,
음.
마임, 마임 수업이 있어서
어, 어,
어, 잘하시네요.
이 춘천 마임 축제에
네.
네.
예, 참여했던 기억이 나요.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참가한 건 아닌데 구경하러
음.
예, 예.
네, 와서 봤던 기억이 납니다.
어.
네.
아니, 이렇게 문화도시 춘천으로 우뚝 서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것도 또 하나의 숙제처럼 다가오실 것
네. 음.
근데 사실은 투자도 하고 예산도 많이 배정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좀, 어, 충분하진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같아요. 음.
네.
제가 그거에 대한 미안함 좀 있어서 시장이 되면서 문화예산을 이만큼 늘려놨어요.
네. 아.
어.
백칠십억 정도 우리가 기존의 예산이었다면 제가 시장이 되면서 한 사백삼십억 정도 늘렸으니까 굉장히 많이 늘렸죠. 그래서 제가 지금, 어, 구성하는 건 한 천억까지, 천억까지 예산이 늘-, 늘릴 생각을 갖고 있어서
어.
네.
이 노, 노, 원래 놀라야 돼요. 이게 정말 그 이 정도 규모로, 어, 문화예술 투자를 하는 지역이 사실
네. 네.
네.
없거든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문화예술인들이여 춘천으로 오시라.
지금 네. 음.
아.
이게 분명히 실현됩니다. 이 얘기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 음, 지금 제가 표현을 안 해서 그렇지 지금 이 안에서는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문화예술인, 우리 저희가 또 문화예술인 중에 한
네.
그럼요, 그럼요.
명이기 때문에 정말 반가운 소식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이렇게 문화예술인 촌도 저희가 만들고 있고
네.
네.
문화예술인 마을도 지금 구상 중에 있어요.
마을도. 음.
그래서
음.
아니, 그거 이외에도 뭐 이천이십일 년도에 법정 문화도시로 지정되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아비야마 총회 개최를 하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유니마 총회 및 축제 유치까지 우리 춘천에서
네. 음. 음. 음.
네.
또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네.
나 춘천 살아라고 했잖아요.
네.
네.
이, 이 말이 갖고 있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가 춘천 산다는 것에 자부심이 표현해요. 나 춘천 살아요.
음, 음.
이 멋지고 훌륭한 이런 도시에 내가 살고 있단 말이야 라고 하는 자긍심의 표현이잖아요.
나 춘천 사는 남자야.
사랑.
아, 그럼요.
음.
예.
그게 그럼 이 도시가 그만큼 매력적이라고 하는 건데 정말 매력이 사실 우리 도시를 알면 알수록 아주 매력이 철철 넘치는 도시예요.
네.
음. 갑자기 이 춘천에서 인터뷰를 해서 그런지 저도 좀 감수성이 좀 이렇게 좀
음.
네네.
끌어, 끌어 올라오는 것 같은데 장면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네.
아, 춘천은 어, 저부터 해볼까요?
춘천은 뭐뭐다. 네.
가장 먼저 쉽게 춘천은 럭키다.
네. 네.
어.
춘천은 럭키다. 아, 영어가 들어갔네요.
어, 예.
어.
<laughs> 럭키, 재수.
프리. 아,
아,
음, 네.
아, 아. 그래요?
네.
저는 춘천은 대희다.
아.
제가 이름이 큰 대자 빛나리자거든요.
오.
춘천은 크게 빛날 것이다.
그것도 되네요.
네.
네.
춘천은 대박이다.
어.
대박이다. 네.
아, 이춘 대박이죠.
아, 이 춘.
아, 네.
음, 듣다 보니까
예, 예.
네.
역시 춘천은 굉장히 매력적인 도시고 춘천에 입성하는 순간 우리는 대기를,
맞아요.
네.
그 대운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결론으로 마무리를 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까지 이재수 춘천시장님의 머릿속을 채우고 있는 리더의 메시지 함께했습니다. 리더에게 하고 싶었던 말, 궁금한 점, 건의하고 싶은 것이 있었는데 차마 말씀드리지 못하고 마음속에 품고 계셨다면 저 데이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질문을 팍팍 쏴드리겠습니다. 이름하여 질문을 쏜데이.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도착을 해 있을지 대신 첫 번째 질문 쏴주세요.
네, 쏘겠습니다. 춘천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고 있는 평범한 농민입니다. 땅과 함께 살며 수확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걸 행복으로 여기고 살고 있지만 매년 요동치는 농산물 가격에 수확철이 다가오면 자식 같은 농산물들을 헐값에 팔아야 하는 건 아닐까 기쁨보다 두려움이 앞서곤 합니다. 농민들의 이러한 걱정을 시에서 좀 덜어주실 수는 없을런지요. 부탁드립니다, 시장님.
정말 이제 그 가슴 아픈 얘기고, 음, 제가 평생 그 숙제로 안고 가는 내용이네요.
네.
일단은 이제 두 가지 방법을 가지고 이제 접근을 해요. 하나는 일단 시장에서 어, 그 가격 실현을 해야 한다. 시장이 만들어낸 그런 시스템에 일방적으로 거, 거기에 맡겨진 대로 가서는 제값받기 어려우니 농민들을 조직하고 농민들을 규모화하고 농민들이 어떤 그 시장에서 교섭력들을 높이고 또 그래서 정말 그 벤더나 유통상인들을 그들이 일방적으로 결정하는 가격이 아니라 우리가 결정해 준 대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사이즈 있는 구조를 좀 만들자 해서 지금 그걸 착실히 만들어 가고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모든 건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한번 그렇게 어, 우리 이 농민들을 제대로 다, 단합하고 조직화를 통해서 한번 해결해 보려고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좀 직거래 방식들을 좀 키우자.
네, 네.
그래서 농민들이 어, 어, 적어도 누가 생산할지 알고 생산하는 시스템들을 구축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학교 급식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요. 물론 안전안심 농산물을 생산하자라고 하는 건데, 안전안심 농산물들을 우리 지역 내에 선순환적 구조를 만들어 놓고 이분들이 반드시 이분들이 생산하는 걸 사주는 걸 조건으로 생산도 하고, 또 그분이 생산한 거는 조금 안전성을 담보하는 만큼 좋은 가격으로 사주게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죠.
네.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여기 만들어 놨는데, 그렇다고 사실 농민들의 소득이 다 보장되는 건 아니어서 별도로 농민들이 직접 소득을 보상할 수 있는 방법 또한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데, 아, 그건 중앙정부와 함께 고민할 문제라 지금 말씀드리기 좀 그렇습니다만, 아, 그렇게 지금 준비하고 있다 말씀드릴게요.
네. 네네. 음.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바로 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나고 자라 지금은 서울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 대학생입니다.
음.
제가 춘천 출신이라고 하면 친구들이 춘천에 데이트하러 갈 만한 곳 추천 좀 해달라고 하는데 저도 떠오르는 곳들은 남이섬이나 제이드가든, 레일바이크처럼 많이 알려진 곳들 뿐이라서요.
음.
춘천의 시장님께서 추천해 주실 만한 신상 관광지 따끈따끈한 곳들로 좀 부탁드립니다라고 질문이 올라왔네요.
이 수변구역이라 그러죠.
네.
아주 환상적인 곳이라고 얘기를 해요. 각도에 따라 아주 다른 느낌들을 받아요. 이 도심 한가운데를 관통하고 있는 두 개의 물줄기가 하나로 합쳐지는데, 그 호수 주변을 걷는 것도 최고의 춘천의 아, 그, 즐길거리라고 보고, 강 위에서 또 걷고 있는 그 길들을 바라보는 것 또한 굉장히 이뻐요.
네네.
그래서 카누를 저희가 아, 굉장히 많이 타거든요. 즐기고 있고.
네네.
그래서 카누를 타면서 바라보는 춘천의 호수 전경들, 이것도 권장하고 싶어요.
음. 네.
야, 저도 올 여름에는 휴가를 조금 가까운 춘천으로 카누를 한번 <laughs> 타보는 걸로 해보는 것도 좋을 것
네. 어. 어.
아, 좋습니다.
같고요. 네.
저도 집이 지금 남양주라 춘천이랑 아주 가깝거든요.
음, 네. 음.
춘천으로 와야겠네요.
삼십 분이면
예, 맞습니다.
음.
네. 자, 오늘 우리 시장님 저희와 함께 다양한 얘기 나눠봤는데 어떠셨나요?
아, 말씀도 잘하시고.
아유, 사돈 낱말하십니다.
아, <laughs> 근데 어쨌든 어, 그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는 과정 속에서 시청자분들이 정말 춘천의 매력에 빠졌을까,
네.
네.
아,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직접 와보시면 정말 매력적인 도시인 거 제대로 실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꼭 오세요.
네.
네.
어, 보통은 저희가 프로그램 제목을 마지막에 리더의 품격 이러면서 끝내거든요.
품격. 네.
근데 오늘은 어, 춘천의 품격을 한번 예, 끝내볼까 합니다.
네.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춘천의 품격!
품격!